십이월 십육일 하이유에스코리아 뉴스에서 보내드리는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뉴스 브리핑은 친절하고 잇몸 치료 잘하는 나투라 치과 협찬입니다. 조국 가족 수사 언제 끝나나? 유죄 나올 때까지? 조 전 장관을 세 차례 조사했지만 아직 조 전 장관의 본인에 대한 사법 처리 여부를 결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자 법조계 일각에선 검찰이 조 전 장관 본인의 뚜렷한 혐의점을 찾지 못한 게 아니냐는 관측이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수사가 단기간에 끝나기 어려울 거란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장기화될 경우 선거 개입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오히려 내년 총선에 영향을 미칠 거라는 비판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과 중국이 일 단계 무역 합의를 체결하기로 의견을 모았지만 아직 많은 세부 내용이 공개되지 않은 가운데 전문가들은 향후 협상 차질 가능성도 여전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인도의 시민권법 개정 반대 시위가 갈수록 확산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민주화의 상징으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던 아웅산 수지 미얀마 국가자문역의 변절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수지 자문역은 지난 십에서 십이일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린 국제사법재판소 아이씨제이 재판에 출석, 집단학살 수준까지는 이르지 않았다며 이천십칠 년 미얀마 군부의 로힝야족 학살 의도를 부인해 국제사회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십일 개월째로 접어든 미중 무역전쟁이 잠정 휴전 상태로 접어들었지만 합의 이행과 후속 협상 과정에서 언제든 갈등이 악화할 수 있어 장기적인 낙관은 어렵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른 해수면 상승으로 수몰 위기에 처한 나라들과 이를 외면하는 세계 주요 국가들이 충돌하며 유엔 기후회담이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주 미스 유니버스에 이어 미스 월드 왕관도 흑인 참가자 차지가 되면서 올해 세계 주요 미인 대회를 사상 처음으로 모두 흑인이 휩쓸게 됐습니다.
급증하는 난민 문제에 대한 체계적인 대응 방안을 논의하는 제일 회 글로벌 난민 포럼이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다고 유엔 난민기구 유엔에이치씨알이 십오일 밝혔습니다.
보수적인 것으로 유명한 사우디아라비아가 공공장소에서 남녀 자리를 따로 두는 규정을 없앴습니다. 모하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사회개혁 정책을 추진하면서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스웨덴 출신 청소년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가 영어로 진행한 연설의 한 표현이 논란이 되자 곧바로 사과했습니다. 툰베리는 지난 십삼일 이탈리아 토리노에서 열린 기후변화 대응 촉구 집회에서 세계 지도자들은 여전히 책임지지 않으려 하고 있다며 그들이 도망칠 수 없게 만들어야 한다. 그들을 벽에 밀쳐놓고 우리의 미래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십육 일 예정됐던 국회 본회의가 불발됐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이 오늘 국회 본회의를 개의하지 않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한민수 국회 대변인에 따르면 문 의장은 이날 오전과 오후 두 차례 원내대표 회동을 소집했고 이 과정을 거쳐 오늘 본회의가 원만히 진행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해 개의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공직선거법 개정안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공수처 설치법 등 패스트트랙 신속 처리 안건 지정 법안의 국회 본회의 상정이 임박한 가운데 여야는 주말 동안 협상 없이 여론전만 펼치며 대립했습니다.
외교부는 십오 일 필리핀 민다나오섬에서 발생한 지진과 관련해 한국인 인명 및 재산 피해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은 이날 오후 두 시 십일 분 필리핀 남부 민다나오섬 다바오 지역에서 규모 육 점 팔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엘지그룹 이 대 경영인 고구자경 명예회장의 장례식 이틀째인 십오일 정재계 주요 인사들의 조문이 이어졌습니다.
박형철 민정수석실 반부패비서관 오십일 사법연수원 이십오 기가 지난주 사퇴한 것으로 십오 일 확인됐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임시국회 회기 결정 안건에 대해 신청한 필리버스터 무제한 토론에 의한 합법적 의사 진행 방해가 패스트트랙 정국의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한국당은 국회법상 필리버스터가 가능하다는 입장인 반면 결정권을 쥔 문희상 국회의장은 회기는 필리버스터 대상이 아니다며 거부 의사를 공공연히 밝히고 있습니다.
청와대의 하명을 받은 경찰의 표적 수사로 지난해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울산시장에 낙선했다고 주장하는 김기현 전 울산시장이 검찰의 참고인 자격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민간인 통제구역 민통선에서 주로 발견되던 아프리카 돼지 열병 에이에스에프 감염 야생 멧돼지가 최근 들어 민통선 밖에서 잇따라 발견되고 있습니다.
십육 일 광주에서는 전두환 씨의 재판이 열립니다. 전 씨는 건강을 이유로 법원에 나오지 않고 있고 내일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 사람들과 함께 골프를 치고 식사하는 모습이 잇따라 공개되면서 재판부가 불출석 허가를 취소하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국의 대학 교수들이 올해 우리 사회를 상징하는 사자성어로 뽑은 말입니다. 공명지족, 불교 경전에서 나온 말인데요. 머리 둘 달린 새가 있는데 한쪽 머리가 다른 쪽 머리를 샘내서 좀 혼나보라고 독이 든 열매를 몰래 먹었다가 결국 두 머리 모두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제주도 바다에서 어선 대성호가 침몰한 지 한 달째 아직 선원 중에 아홉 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원인도 확인이 안 됐습니다.
선박사고를 분석한 해양심판원 자료 오 년치를 찾아봤더니 안전사고가 나도 큰 책임지는 사람이 없는 것이 본질적인 문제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이 금융위원회 국장으로 재직하며 뇌물을 받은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가운데 그가 현직 부산 부시장 시절 이천십팔 년 칠월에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도 금품을 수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지난해 여름 지역 균형 발전 구상을 위해 강북구에서 옥탑방 생활을 했던 것처럼 금천구에서도 한 달간 겨우살이를 할 것이란 약속을 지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삼 년여 만에 재개되는 제칠 차 한일 수출관리 정책 대화를 하루 앞두고 한국 측 대표단이 십오 일 출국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농림축산식품부 예산 기금 규모가 지난 십 일 국회 본회의 의결을 통해 십오조 칠천칠백사십삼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금융회사들이 고도로 발달한 금융기법을 활용해 투자 상품의 위험을 고객에게 쉽게 전가하는 현상이 만연하고 있지만 현행 금융규제 방식은 이를 막는 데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년 실손의료보험료 인상을 놓고 보험업계와 금융당국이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금융당국은 실손보험 가입자가 삼천팔백만 명에 달하는 만큼 과도한 보험료 인상보다는 보험사의 자구책을 강조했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에 반발해 우리 국민들이 불매운동을 한 지도 벌써 육 개월째입니다. 수출 성적표를 뽑아봤더니 일본이 본손에 우리 두 배였습니다.
씨제이그룹이 인력 구조조정을 통한 몸집 줄이기에 나섰습니다. 그룹 주력사인 씨제이제일제당은 비상경영을 선포하고 인력 재조정에 돌입한 상태다. 올해 연말 인사에서 임원 승진 인사도 최소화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미국과 중국이 일 단계 무역 합의를 체결할 것이라는 기대감 속에서 십삼 일 중화권 증시가 동반 급등했습니다. 중국 증시의 벤치마크인 상하이 종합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일 점 칠팔 퍼센트 오른 이천구백육십칠 점 육팔로 마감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십오 일 미중 일 단계 무역 합의로 미국이 발동하려던 대중 추가 관세 부과를 유예한 데 대한 상응 조치로서 예정한 대중 보복 관세의 적용을 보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의 생활 영어.
Hey Yoon, thanks for meeting me at the cafe.
Sure thing. Did you figure out the date of the party?
They suggested Thursday, December twentieth or the twenty-seventh.
Oh, perhaps we should have the party on the twenty-seventh.
Oh, why do you say that?
Some people like to take off before Christmas for an extended holiday.
Oh, that's a good point. Then let's do the twenty-seventh.
안녕, 윤. 카페로 만나러 와줘서 고마워. 아니야. 파티 날짜는 알아봤어? 사람들이 목요일 십이월 이십일이나 이십칠일이 좋겠대. 아, 아마도 파티를 이십칠일에 해야 할 것 같아. 아, 왜 그러는데? 어떤 사람들은 긴 휴일을 보내려고 크리스마스 전에 떠나고 싶어 하잖아. 아, 좋은 지적이야. 그럼 우리 이십칠일에 하자.
Hey Yoon, thanks for meeting me at the cafe.
Sure thing. Did you figure out the date of the party?
They suggested Thursday, December twentieth or the twenty-seventh.
Oh, perhaps we should have the party on the twenty-seventh.
Oh, why do you say that?
Some people like to take off before Christmas for an extended holiday.
Oh, that's a good point. Then let's do the twenty-seventh. Hey Yoon, thanks for meeting me at the cafe.
Sure thing. Did you figure out the date of the party?
They suggested Thursday, December twentieth or the twenty-seventh.
Oh, perhaps we should have the party on the twenty-seventh.
Oh, why do you say that?
Some people like to take off before Christmas for an extended holiday.
Oh, that's a good point. Then let's do the twenty-seventh.
오늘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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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받으셔야 합니다.
뭘 받으라는 거야?
어머님, 받으셔야 합니다.
어, 아, 깜짝이야. 너까지 왜 그래?
어머니 받으셔야 합니다.
뭘 받아? 마, 아이, 나, 나봐. 뭘 받아?
바디프렌드에게 관리받으셔야 합니다. 브레인 마사지와 엑스디 안마 모듈이 탑재된 팬텀 투에 하이키까지.
난 파라오 투.
가문의 건강을 위하여 바디프렌드.
건강마을.
여러분의 미소가 건강마을의 기쁨입니다.
넓어서 좋다.
그려, 건강은 건강마을이요.
이백삼십육 도로선상 디자인 안경과 메시아 장로교회 옆 건강마을 애난데일점 칠공삼 삼오사 일오일오 엘리코시티점 사일공 사육일 일오일오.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칠공삼 이오육 삼칠팔구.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칠공삼 칠팔구 사일삼사.